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수업계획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업은 항상 회화 위주로 진행을 하고 있죠. 그리고 오늘도 회화 위주로 진행을 할 건데 그 안에서 학생이 못하는 말들, 틀리는 말들 이런 것들은 당연하게도 학생이 그것을 납득할 수 있는 방향으로 제대로 설명해서 수업에서는 납득을 하고 숙제에서는 그걸 이해하고 반복해서 체득시키고 그리고 그거를 더 높은 수준으로 가져가는 방식을 저희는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거는 계속해서 할 겁니다. 다만 전 수업에서는 아이가 말을 길게 하도록 만들기 위해서 조금 30초만 말해보자, 40초만 말해보자 이런 식으로 바꾸려고 했는데 아이가 뭔가 부담감을 가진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아이에게 물어보니까 아이들 필요하다라고 느끼는데 근데 부담은 조금 있는 것 같다라고 솔직한 얘기를 해줬어요. 그래서 오늘 수업에서는 그렇게 안 하고 서로가 이런저런 얘기들을 길지 않은 상태로 짧게 짧게 서로서로 이렇게 그냥 일반적인 회화를 하듯이 진행을 해볼 거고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이런 것들이 조금 자연스러워지면 그때는 프레젠테이션 형식으로 30초씩 자신의 이야기를 전개를 해나가고 40초로 늘리고 1분으로 늘리고 1분 30초로 늘리고 debate 수업을 하고 이런 식으로 가면 됩니다. 근데 지금은 조금 뭔가 뭐랄까 부담이 있다라고 저는 판단이 됐습니다. 네, 그런 부분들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